수고하자. 레고.
어디 보자.
안 오겠지.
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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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.
여기도 뭐 나옴?
펄펄펄펄펄펄. 불편하네요. 불편합니다.
진짜 장캔도 안 됨.
어, 맞아. 뭐 구상 하나?
나 구상 2개 줄 수 있음.
기다려 기다려. 오, 아, 미라마에서 색깔이 바뀌네. 이거 위장망.
응.
위장망이 모래색으로 바뀌네. 오, 오.
한 대 치면 사라지는.
주먹으로 쳐도 사라질라나?
주먹은 안 없어질 거. 스턴 건 없어짐.
어때요?
색깔 달라졌네.
네.
<laughs>
난 스르륵은 있는데.
아, 근데 그거 있었으면 좋겠다. 폐차도 이거 위장망 깔 수 있게. 그러면 좀 낚시용으로 쓸만할 것 같은데?
그거 안 되는 거야.
크스가 좋아.
낚시용으로 이거 덮어놓고 길거리에.
크스가 좋아.
의미 없잖아. 여기서 그냥 한 대 때리면 벗겨져 버리는데?
그렇긴 해.
단어
그걸 쏘면서 지나갈 때 위치가 발각되지 않을까?
A K O
그것도 그렇네.
N.
와, 이거 졸라 무겁다.
저 파츠 버리면
아, 용량이 20임.
나오겠지?
난 왜 이걸 3개 들고 있었지?
대신 저거 4번에 껴놓을 수 있긴 해.
근데 나 3개를 들고 있었어서.
근접 대신에.
뭔가 <clears throat> 20이야.
몇이야? 20이었나?
<clears throat> 개무거움.
에이스 못 봤어, 결.
<laughs> 들고 뛰는 거 개 귀엽네. 들고 뛰는 거 너무 귀여워. <laughs> 한번 와서 이거 차로 쳐줄 수 있음?
또 엎었어?
어?
또 엎었어?
아니. 이거 위장망 써놓은 상태로 차로 치는 거. 한번 보자. 여기다. 나 아니다. 여기 아닙니다.
앞에 고라니!
여기 아니에요. 여기 아니. 위장망 쳐줘. 위장망. 오, 아!
<laughs>
어!
아! 아!
야, 야, 의도 없었어, 의도 없었어.
냉 먹었.
의도 없었어, 나는 분명. <laughs> 난 치라고 해서 저거 쳤어, 나는.
아유, 뭐, 구상, 김미 구상.
나 두 개, 두 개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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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하나. 아이고, 나 여섯 개 줬어.
아이, 놀래라. 아니, 왜, 사고 좀 치나봐?
아 근데 툭 툭 밀려서 글로 간 거 아니었어?
이거 쩐다. 이거 좋다. 나쁘지 않은데?
나 튕겨져서 나가네.
맞지? 밀려나잖아. 튕겨놨어. 당구공처럼.
응, 나 렉 먹었어.
오, 나쁘잖아.
그 순간.
오, 좋은데?
일시적인 버그 아니었을까? 바퀴 위치 잘 봐봐. <laughs> 랑코가 중간에
다시 보기, 이거, 끝나서 다시 보기 한번 볼게.
랑코가 중간에 핸들 꺾었을 수도 있어.
아, 진짜. 나 그러면, 씨, 나 지금 주먹 쥐었다.
<laughs>
조심하셈. <laughs> 오토바이도 되나?
안 돼.
안 돼.
오토바이는 안 되는 것 같아.
자전거인데.
차만 돼, 차.
차완데?
어. 근데 저거 그 아이스크림 트럭도 안 돼. BRDM은 돼.
아, 오토바이 안 된다. BRD면 되잖아. 아, 그니까. 아, 좀 아쉽네. 오토바이도 됐으면. 오토바이 위장 진짜 잘 될 것 같다. 위장망 오토바이 설치해놓고 그 앞에 엎드려 있으면 진짜 안 보이겠다.
이야다.
이 집이 안 먹혔다고? 말도 안 돼.
이거 어떻게 안 되냐? 된다. 나는 옥상 올라가.
우와. 우와, 미쳤다. 위장. 자, 과연 핸들을 튼 건지 아니면 진짜 튕겨나간 건지. <laughs> 귀엽냐. 온다, 온다, 온다. 자, 여기서 보자, 보자. 핸들을 틀었는지 뭐 했는지. 아니, 아! 아, 다시 봐도 아파. <laughs>
<laughs> 이제 왔어, 방송에서.
이거 진짜 튕겨나가는구나.
재미 7에 왼쪽으로 툭 돌려서.
버그다. 버그야, 버그야.
그때 렉 먹었어. 좀 쑥 끊겼어.
예, 그니까. 버그임. 버그야.
개꿀버그네. 안 밀리네 그러면. 다른 차가 쳐도 안 밀리네.
와, 대박이다.
그렇네, 안 움직이네. 찌끔 움직이네.
대박이다. 튕겨내는 거 좋은데? 쓸만한데?